일 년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찾아주시는 앞으로도 계속 찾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그다음에 매운탕. 저요? 최민정이요.
최민정이요? 네. 혹시 지금 하시는 작업이 어떻게 돼요?
지금 큐티클 제거 작업하고 있어요.
아, 봉사활동 하시게 된 계기가 뭐예요?
대한네일미용사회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쳤으면 좋겠다 해가지고요, 봉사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일하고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자주 생겨서 제가 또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돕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작업이 어떻게 되세요?
안전하게 보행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각질 제거를 해드리고 있어요. 각질 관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받으시는 게 좋아서 이렇게 봉사활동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네, 아프요.
안 아프잖아. 아프요. 멈추지 마. 네. 안 아픈 거 몇 번이야, 너.
네.
시원하잖아.
어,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지회 유성구 지부장 이정원이라고 합니다. 맑은 분들이랑 만나게 돼서 같이 기분도 좋아지고 같이 유쾌하게 웃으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발 각질이라든지 네일 미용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이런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고 또 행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본인들의 재능을 가지고 계시다고 하면은 저희 행복마을로 오셔서 함께 그 재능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이번 대회 마치고 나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좀 어떠신지 한 번씩 돌아가면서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심사위원을 하시는 그 장면 장면을 좀 사진을 찍어서 위원들한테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해서 탑에 걸 수 있게.
참가자들이 영상을 조금씩 찍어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워크샵 끝나고 저희 쇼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주제를 정해서 그냥 일반 네일 쇼가 아니고 약간 스토리가 있는 네일 쇼를 좀 한번 구상을 해서 하면은.
공로상 대전광역시 지회 이상조.
이렇게 찍으세요. 하나, 둘, 셋.